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제목이 붕어가 잉어가 되다 라는 아주 흥미로운 소식. 그 다음에 붕어와 잉어, 그러니까 어, 아주 그냥 신분이라면 신분이 이렇게 급상승한 어, 이런 소식인데요. 김행렬 작가님이 붕어가 잉어가 되다라는 소식을 보내오셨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면 아, 정말 또 감동이 또 이 밀물처럼 밀려올 것이고요. 아, 이 김행렬 작가님이 참 재주가 다양하고 팔방미인이시다라는 생각에 다들 공감을 하실 겁니다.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붕어가 잉어가 되다. 우리 동네 은행 앞 사거리 코너에는 어김없이 올 겨울에도 붕어빵 리어카가 나타나 문을 열고 장사를 시작했다. 작년에는 두 마리 천 원이었는데 올해는 세 마리 이천 원이란다. 마침 우체국 볼일을 보고 은행에 들러 총, 통장 정리를 한 다음 리어카 앞으로 슬며시 다가갔다. 안녕하세요. 세 마리 주세요. 라고 말했다. 아주머니는 그런데 대답이 없다. 얼굴은 불쾌하게 익었고 당황한 빛이 있어 보였다. 주전자 반죽을 확인하고 기계 틀에 붓고 팥을 넣고 또 반죽을 붓고 기계 뚜껑을 닫고 꼬챙이로 눌러 휙 돌린다. 그러면 잘 익어야 할 것이다. 그런데 영 익지를 않는지 아주머니는 당황해한다. 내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는가. 아, 요 부분 재밌습니다. 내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는가. 아, 요런 한 문장에서 김행렬 작가님의 성품과 성정을 읽을 수 있겠네요. 나는 붕어빵과 호떡을 잘 만든다. 그런데 기계 겉에 밀가루 반죽이 넘쳐서 탄 가루가 덕지덕지 붙어 있고 가장자리에는 부스러기가 수북하게 쌓여 있는 게 내 눈에 보였다. 아마도 어제 저녁에 치우지 않고 그냥 덮어놓고 퇴근했음이리라. 나는 슬며시 아주머니 곁으로 가서 제가 좀 구워볼게요 라고 하며 아주머니의 꼬챙이를 빼앗다시피 해서 내 손에 쥐었다. 그 아주머니는 사양하지 않고 앞으로 가서 먼지를 닦고 봉투를 정리했다. 바로 그때 옛날 하던 일이 생각났다. 자, 이 지점부터는 김행렬 작가님이 이 붕어빵과 관련된 옛날 이야기 그때로 돌아갑니다.
큰딸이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찐빵 나누기를 못하게 되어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들어서면서 나 혼자라도 할 수 있는 걸 찾다가 붕어빵을 구워서 판자촌 마을, 노숙인들 많은 곳 등을 다니며 오후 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다섯 시간을 봉사했었다. 아, 또 가슴이 찡이 오네요. <laughs> 아, 자제해야 되겠습니다. 봉투에 두 마리씩을 담아 천천히 정확하게 따뜻하고 맛있는 붕어빵을 나누어 주었다. 기계는 재료를 갖다 주는 회사에서 무료로 빌려주었다. 무료 봉사한다고 했더니 십 퍼센트는 깎아주었다. 어떤 분은 돈을 낼 테니 열 개를 달라면서 화를 내기도 했고, 꼬마들은 모래를 휙 던지고 도망가기도 했다. 겨울마다 오 개월씩 사 년을 천사원에 가서도 구워주었고, 고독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제공했다. 와, 이 참 저의 마음의 울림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네요. 겨울마다 오 개월씩, 야, 한겨울에 오 개월 하기도 힘든데 겨울마다 오 개월씩 사 년을 봉사했다고 하시니까 아, 정말 감탄 감동입니다. 그러나 이것이, 그것이 끝이었다. 사 년의 끝을 냈다. 구청에서 길거리를 정비한다며 내 장비를 모두 싣고 간 것이 몇 차례인지 모른다. 결국은 벌금 내고 그만두었다. 붕어빵 하다가 매일 그 자리에서 그것만 드리니 노인들이 호떡도 <laughs> 먹고 싶다고 해서 만들어 드렸다. 아, 이게 참 그 붕어빵 감사해야 되는데 붕어빵만 먹으니까 호떡 먹고 싶다고 해서 또 그걸 또 만들어 드렸다네요. 그래서 집에 돌아오면 온몸에 기름 냄새, 설탕 탄 냄새가 가득했다. 자, 여기까지가 옛날 이야기고요. 다시 현실의 붕어빵 가게로 돌아옵니다. 어쨌든 나는 그런 일로 붕어빵을 잘 구울 수 있었다. 붕어가 진열되어 있는 유리장 위에 김호중 테너의 모음 노래를 찾아 틀어놓고 굽기 시작했다. 틈틈이 틀을 닦아가며 솔로 털어내고 불 조절을 조심스럽게 해가며 구웠더니 제법 모양새가 잡혔다. 아주머니에게 꼬챙이를 넘겨주고 뛰어가서 철물점에서 끌을 하나 샀다. 와, 또 철물점에 가셔서 <laughs> 끌을 사오셨네요. 정말 열정이 봉사와 또 이런 다른 사람을 돕는 이런 마음이 투철하십니다.
가져와서 붕어틀에 달라붙어 있는 탄 찌꺼기를 문질러내고 깨끗이 한 후에 구우니 그야말로 겉바속촉이 된 붕어가, 예, 겉바속촉은요, 겉은 바삭, 속은 촉촉. 그래서 사자성어처럼 겉바속촉, 겉바속촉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그야말로 겉바속촉이 된 붕어가 살이 쪄서 통통해졌다. 붕어가 잉어가 된 것이다. 리어카에 걸려있는 잉어빵 글씨가 이제 제대로 보였다. 아주머니는 많이 고마워했다. 손님은 계속 줄을 섰고 나는 세 시간 정도를 구워주고 돌아왔다. 아주머니의 핸드폰을 연락한 뒤 테너의 노래 모음을 찾아 눌러주고 앞으로 일을 시작할 때 아예 틀어놓고 하시라고 말해주었다. 손님들이 와, 붕어도 맛있고 노래도 멋있다 라고 했다. 자꾸자꾸 줄을 섰다. 테너의 노래는 멀리 멀리 퍼져나갔다. 잉어빵의 팥 향기와 더불어 더 멀리 가길 바랬다. 붕어가 잉어가 된 날이었다. 오 테너여, 이 다음 콘서트 할 때 붕어빵 구워서 아리스님들께 한 마리씩 드릴 겁니다. 그때 오시어 두 마리 드세요. 그러실 거죠? 아, 참 붕어빵에, 붕어빵을 사려다가 붕어빵을 잘 못 만, 못 만드시는 그 분에게 오히려 붕어빵을 만들어 드리면서 김호중 테너의 음악을 쫙 틀어놓고 또 이 아리스 전도사가 되셨는데요. 어, 두 가지 감동이 같이 있네요. 아, 옛날에 사 개월씩 오 년을 이렇게 봉사, 붕어빵 봉사하셨다는 거. 그 다음에 또 지금 길거리 가다가 붕어빵 파는 분에게 또 자연스럽게 붕어빵 파는 거를 또 그냥 세 시간씩 도와드리면서 철물점 가서 사오시면서 김호중 테너를 또 소개하고 참 그 붕어빵 가게는 횡재했습니다. 자, 그래서 김행렬 작가님의 어, 붕어가 잉어되다 라는 재미난 소식, 감동적인 소식, 붕어빵같이 잉어빵같이 뜨끈뜨끈한 소식, 겉바속촉, 겉은 바삭하고 속은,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